5명도 된다고. 구독자 5명이 5명 가능하지? 큰일 났다. 150개를 다 보내야 돼. 어! <laughs> 이벤트 시작에 받을 수 있는 건데.
울산 팬이라.
아, 진짜?
김영광 화이팅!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 김영광이요. 안녕하세요. 나 김영광이요. 예, 김영광입니다. 와, 그리고 벌써 저희가 또 구독자가 2만 명이 넘어가지고 진짜 너무 빨리 올라간 것 같아가지고 생각보다.
진짜 페이스가 진짜 빨리.
예. 길거리 나가거나 이렇게 돌아다니면은 진짜로 만나시는 분이 나 김영광이요 뭐 이런 사람들 간혹 있어. 진짜 내가 너무 깜짝 놀라서 되게 뿌듯하고 안 되면 될 때까지 그 마인드가 지금 더 불타오르고 있으니까 뭐든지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저희가 최근에 이제 커뮤니티에 글을 하나 올렸는데 그 스티커 나눠준다는 글을 딱 올렸었는데,
네. 아, 맞아 맞아. 그러니까 나는 사실 다 안 된 줄 알고 한 50명 정도인가 싶어가지고 왔는데 150분이 다 했다 그래가지고 당황해가지고 <laughs> 지금 외국에서도 또 두 분이 또 하셨다 그래가지고 영어로 써야 되는 거야?
네.
영어 모르는데?
이따가 한번 그래도 써서.
오케이 오케이, 알았어 알았어.
궁금한 게 이게 스티커를 만들게 된 약간 이유 같은 것도 좀 궁금해요.
구독자분들한테 그냥 좀 봐주세요 이렇게 부탁하는 것보다도 그냥 내가 직접 만나시는 분마다 하나씩 드리려고 원래. 그래서 항상 지금 집에서 나올 때도 이렇게
<laughs> 그걸 왜 거기서
누굴 만날지 모르니까 만나시는 분마다 드리려고 이제 챙겨서 다니거든요. 제발 네, 더 키워주셔야 됩니다. 바짝바짝. 알았죠? 와, 근데 진짜 되게 많아요. 와, 이게 위에가 보내는 사람. 뜯어가지고. 아, 또 이런 거 잘하지 또. 제가 또 담배를 안 펴가지고 손이 안 떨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사실 150분이 다 신청 안 되실 줄 알았는데 다 돼가지고 너무 감사하기도 하면서 큰일 났다. 150개를 다 보내야 돼.
이게 저희가 약간 도와드리는 것도 조금은.
아니야. 그 진선수 떨어지지.
형 500명 정도도 뭐 형님 다 할 수 있잖아요.
다 할 수 있지. 5명도 돼, 5명. 5명도 된다고. 구독자 5명이 5명 가능하지.
근데 20분 동안 지금 4명.
아, 20분, 벌써 20분 지났어? 어! 이런 거 당황하지 마. 당황하지 말고 다 깔끔하게. 팬들을 찢으면 안 되지. 어? 여기. 와, 나 성남 있을 때 엄청, 엄청 응원해줬던 또 우리 지우가. 아, 은총이. 윤승구, 이거 아는 애인데? 민경이. 아, 황원주, 내 인스타그램 팔로워 친구 같은데? 카페를 하거든, 이 친구가. 원자 여기 가면은 우리 구독자들 할인해주니? 나 김영광이요 하고 할인 받으세요. 안 됐는데 해줘? 해주겠지 뭐. <laughs> 아, 이름을 한 번씩 봐야겠다. 아는 사람 있을 수도 있으니까.
아, 근데 어떻게 팬들 이름을 다 이렇게.
이름 아는 사람 다 알아. 진짜로. 한 번씩 뭐 인연이 있거나 그러면 안 까먹어. 그래서 팬분들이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아. 나중에 만났을 때 이렇게 이름 불러주는 게. 나중에 여기 찾아오겠네, 팬들이. 이 주소로. 그러면 우리 여기 나중에 많아지면 라이브로도 괜찮잖아. 재밌잖아. 의자는 자기가 갖고 오라고 하고 하면 되잖아. 그지? 대표님 대답을 안 하네.
봅시다. 아니, 이 풀 붙이는 거면 어떻게 좀 도와주면 안 되니? 이 풀이 손에 묻어가지고 여기에 지장이 있어. 생각보다 좀 빠르지 그래도.
저희가 그냥 뭐 일부러 약 올리려고 하는 건 아닌데 형님이 다 했으면 좋겠어갖고 한 건데 형님이
응. 약 올리는 것 같은데. 내가 봤을 때 하려고 마음 먹었으면 우편 정도는 붙여놨을 것 같은데? 진짜 얼마 안 남았다. 우리 남자가 대부분이지. 잘생기진 않았구나 내가.
웃는 게 귀엽다는 댓글이
아 진짜? 근데 이런 얼굴도 좋아하는 남자분들도 계셔. 아 많진 않아. 1000명 중에 한두 명씩. 내가 그랬잖아, 와이프 같은 사람들 있다고.
형수님이 제발 머리 좀 바꿔달라고 하시던데.
근데 이거는 사실 바꾸려 그러면 머리를 삭발 한번 했다가 해야 돼요. 나는 사실 내가 두리 형처럼 삭발이 잘 어울리잖아? 난 민머리 밀고 싶어. 맨날 왁스 바르고 일어나서 얼마나 귀찮은 줄 알아?
형님 아까 성남 때는 약간 조금 더 길었던 거
시합할 때는 좀 더 올려. 왜냐면 키 커 보이려고. 키 그게 좀 커 보이는 때 의외로 그게 있거든. 위압감을 줄 수도 있거든. 그래서 시합할 때는 머리를 최대한 올리려고 해. 근데 땀 나면 자꾸 죽어. 그래서 이제 스프레이를 어떤 걸 뿌리냐면 진짜 뿌리면은 플라스틱처럼 굳는 거 있지. 공 맞으면 공 맞고 나가는 거 막. 그런 느낌의 그 스프레이 뿌린다니까. 완전 초강력. 이 정도면 되나? 너무 가까이 붙였나?
이래서.
아, 이거 큰일 났네. 우리 딸이 전화 와가지고.
받아주고 속도로 켜놓고 얘기하면서 해도 될 것
아, 그럴까? 뭔 말 하려나? 이상한 말 하면 안 되는데?
같아. 가인아.
어, 가인아.
시켜줘.
야, 밥 오기 전에 먹었잖아. 아빠가 어? 밥을 차려주고 왔는데.
응?
어?
우리 먹은 지 5시, 아니 3시간 됐어.
야, 3시간 만에 밥을 또 먹어?
밥을 시켜달라고 한 거 아니잖아.
그러면
안 먹을게.
어? <laughs>
안 먹을게.
아니, 뭐 먹고 싶은데 얘기해봐.
아니, 안 먹는다고.
아빠 짜증내지 말고 먹고 싶은데 얘기해봐. 빨리 얘기해봐. 뭐야?
몰라.
어? 응, 전화를 왜 한 거야? 아빠한테 정해달라고?
아니야, 됐어.
아, 그래. 알았어. 끊어.
사춘기.
아씨, 내가 먼저 끊으려고 그랬는데. <laughs> 전화 오잖아. 첫째 딸이 항상 그래. 보통 전화를 받으면 보통 여보세요? 이러잖아. 어, 아빠? 뭐 이러잖아. 내가 전화 딱 하지. 받는 순간 왜? 가율아, 전화 그렇게 받는 거 아니야? 전화 여보세요로 받아야 돼. 어, 알았어. 그러니까 왜? <laughs> 약간 터프해. 좀 시크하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이 스티커 진짜 이게 퀄이 좋아. 집중이 안 되거나 정신 차리고 싶을 때 뭐 책상 앞에나 아니면 컴퓨터 앞에 붙여놓든지 주차 번호판 옆에다가 이제 하면 전화를 안 하고 이제 문자로 정중하게 이제 차 좀 빼주십시오 이렇게. 그리고 와이프는 핸드폰 뒤에다가 꼽아놨더라고. 아무도 시비 못 걸게 한다고. 약간 그 호신용? 우리 가율이는 방에다 붙여놨더라고. 아, 나 들어오지 말라 붙여놓은 건가?
와, 여기 또 주소가, 와, 그럼 캐나다에서 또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누굽니까? 토론토 보내드립니다. 예, 여기다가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편지를 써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보이시죠? 진짜 일일이 다 하고, 받으신 분들은 SNS에다가 저를 태그해서 스토리에 올려주시면은 150분을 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는 꼭 태그해 주시고, 지금은 이제 미국하고 캐나다로 보내야 되는데 사실 처음 붙여봐요. <laughs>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우체국 가서 물어보는 걸로. 그래서 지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 김영광이에요. 감사합니다. 야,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다, 그치? 비 왔으면은 큰일 날 뻔했어.
네. 안 어색하세요?
내가 나를 찍는 거 어색하지.
네.
근데 이게 이제 얼굴로 먹고 사는 사람들은 사실 이렇게 찍는 게 부담스러울 수 있어. 근데 나는 이제 얼굴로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고, 아, 얼굴로 먹고 사나?
그렇죠.
어?
그렇죠.
네, 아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 한번 잘 보고 있다고. 김영광 화이팅! 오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맞지, 맞지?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이렇게 찍으면서 가는 거 되게 어색하긴 하다. 이런 느낌이구나. 뭔가를 찍을 때 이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느낌. 내가 막 째려봤었는데. <laughs> 되게 민망하구만. 와, 지금 보면은 우리 친구들이 저 뒤에서 좀 알아보는 느낌 받았죠.
아, 약간 힐끗힐끗 거리는.
예. 예. 지금 얼굴 때문에 못 와봐. 못 오니까 다음부터 내가 다 가는 걸로.
그럼 나중에 좀 사람 많은데 한번 갈까요?
그래야겠다, 진짜로. 압구정 갈까?
압구정 한번 갈까요? 그냥
압구정도 가고 홍대도 가고 요새 성수도 사람 많더만. 한번 가자.
한번 갈까요?
갔는데 아무도 못 알아보면 어떡해? 정말 뭐 혹시 할 말씀 한마디 해주면 안 돼요? 뭐 찍고 있는데. 예. 혹시 저 유튜브 시작한 거 아세요?
아니요, 몰랐어요.
아, 그래요? 정말. 아, 이거 지금 들어가겠다. 들어가겠다. 와, 이거 이벤트 시작에 받을 수 있는 건데.
제가 울산 팬이라고.
아, 진짜? 여기요. 이거 지금 이벤트 시작에 받을 수 있는 건데 한번 들어주고. 구독, 좋아요. 오케이. 아, 고마워요. <laughs> 맞지? 지금 구독 한 명 시키는 거. 어?
아,
나 이렇게 다 시켜. 나 못 알아봐도 가서 얘기해. 자, 여기다가 이제 넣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미국으로
보내실
네, 편지를 보내야 되는데 빠른 걸로. 이거 맞아?
네, 추가하시면 됩니다.
국채특급?
네.
추가하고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수고하세요. 고맙습니다.
좋아하세요.
야, 근데 진짜 보람찬, 되게 보람차다. 뭔가 마음으로 오는 그 뿌듯함이 있네, 진짜.
자,
그 대신 옆에 친구분들도 많이 해주시고. 여기, 여기, 여기. 빨리, 빨리. 알아봤어, 빨리 찍으란 말이야. 빨리, 빨리. 빨리 하세요. 오! 받았어. 오, 진짜 구독 중이야.
저희 약간
보여주세요. 와.
저기서 건널 때 알아뵀는데 뭐 촬영 중이신 것 같아가지고
아, 진짜. 맞아요, 맞아요. 아, 진짜 너무 고마워요. 와, 봤죠?
아, 대박.
나 김영광이요. 와.
사진 한 장만 찍어주세요.
사진도 사진인데 원래 이걸 이벤트 신청하고 다 보내주고 있는데 스티커를 직접 드리는 거죠.
감사합니다.
네. 그 대신 받은 김에 친구들을 5명을 3, 4.
저 내일 마침 친구들 만나러 가는데.
아, 진짜? 그럼 오!
대박, 대박.
그럼 이 5명을 꼭 이거는 본인이 가지시고 이건 친구들한테.
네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좀 무섭게 찍어야 되는데?
<laughs> 아니, 괜찮아요.
<laughs>
오늘 하루 어떠셨습니까?
야, 진짜 3시간이 농담 안 치고 한 30분으로 느껴졌고, 왜냐면 이게 무언가 팬분들한테 사실 큰 건 아니지만 내 손으로 직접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, 그러면 이런 이벤트들이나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많이 만들어서 서로 서로 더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힘이 되어주시면 어디든 뭐 아프리카가 됐다 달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마인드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키워주시고 도와주시면 열심히 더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 김영광이오.